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인장입니다. 오늘 촬영일 기준으로 28일 맥도날드에서 신메뉴가 출시되었습니다. 이름은 스파이시 맥앤치즈 버거이고요. 퇴근하자마자 바로 맥도날드로 달려가서 세트로 구입을 했습니다. 세트 가격은 7,500원이고요. 싼 가격은 아닌 것 같죠. 할로윈이 가까워져서인지 학교 근처 맥도날드도 새롭게 단장을 했습니다. 손님이 혼자여서 그런지 햄버거는 금방 준비됐고요. 짠! 집에 도착했습니다. 먼저 조명을 켜면서 본격적으로 촬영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일단 햄버거 포장을 뜯으면 마치 빅맥처럼 옆면을 따라서 있는 종이가 있습니다. 그 두꺼운 커버요? 네, 아무튼 햄버거를 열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맥앤치즈가 한 층 정도 패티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요즘 양상추가 맥도날드에 없다고 하던데 여기에는 잘 들어갔네요. 바로 이 맥앤치즈가 이 스파이시 맥앤치즈 버거의 정수입니다. 잠깐, 지금 마시고 있는 음료가 무엇이냐? 햄버거를 먹는데 탄산이 빠질 수가 없죠. 생일에 선물 받은 위스키를 활용해서 햄버거와 즐길 하이볼을 만들었습니다. 잠시 감상하시죠.
진저비어와 함께 만든 하이볼의 맛이 진짜 미쳤습니다. 그냥 햄버거랑도 너무 잘 어울려요. 아무튼 다시 햄버거로 돌아와서 본격적으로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햄버거는 크게 두껍지 않아요. 제품 사진만 봤을 때는 맥앤치즈가 쏟아져 나오는 게 아닐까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얇게 있어서 그런 건지 그럴 걱정은 없었습니다. 패티와 번 사이에 얌전하게 잘 있더라고요. 치킨은 살짝 매콤한 상하이 스파이시 치킨에 들어가는 그런 치킨의 맛이 납니다. 한 입 먹으면 패티와 함께 맥앤치즈가 씹히고요. 치즈로 만드는 맥앤치즈이다 보니 치즈 소스의 풍미 같은 게 느껴집니다. 짭짤하면서도 살짝 매콤해서 꽤나 맛있었어요. 햄버거를 먹는데 감자튀김을 또 뺄 수가 없죠. 감자튀김은 감자튀김입니다. 맥도날드 감자튀김입니다. 뭘 더 바라겠어요? 그냥 감자튀김 맛이었습니다. 다시 버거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 기대하실 만큼 큰 강점은 없는 것 같았어요. 그냥 상하이 스파이시 치킨에 맥앤치즈를 올린 맛이에요. 그러다 보니 막 기절할 만큼 맛있고 그렇진 않았습니다. 사실 햄버거보다 이 맥앤치즈가 너무 맛있었는데요. 맥도날드에서 사이드 메뉴로 이 맥앤치즈를 팔아주면 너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짭짤하면서도 적당하게 느끼한 게 맛있더라고요. 추가로 사실 하이볼이 너무 맛있었습니다. 진저비어를 드셔보시지 못한 분들도 많을 텐데 알코올이 없는 탄산음료인 만큼 꼭 드셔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햄버거 같은 양식을 먹을 때 조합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사실 큰 특징은 없다느니 그런 말을 했지만 맥앤치즈가 맛있어서 어쨌거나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만 치킨 패티가 얇은 건 조금 아쉬웠어요. 그래도 7,500원인데 치킨의 퀄리티가 가격 대비 조금 부족하다는 생각이 살짝 들었습니다. 아무튼 요렇게 다 먹었고요. 남은 감자튀김이랑 함께 하이볼을 더 먹었습니다. 느끼한 게 목구멍을 탁 닦아가면서 내려가는 게 참... 이제 자취를 하는 만큼 술을 마시는 것도 자유로워서 매일이 행복합니다. 아, 그리고 저번 영상에 달린 댓글을 보았는데요.
좋겠어. 다 좋겠어.
나중에 제가 잘 먹어보는 걸로 해볼게요. 아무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